안녕하세요. 나경TV의 나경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eaf stitch를 알려드릴게요. 양면 세틴 스티치로 나뭇잎을 표현하였잖아요. 이번에도 나뭇잎 표현하는 leaf stitch입니다. 나뭇잎 중앙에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한 땀을 떠주고요. 선에서 왼쪽 먼저 바늘을 빼줄 거예요. 바늘 빼고 왼손으로 실을 살짝 잡아서 동그랗게 그리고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습니다. 실이 밑으로 이렇게 고리가 생겼죠? 이 상태에서 스트레이트 끝에 부분으로 바늘을 빼주고 실을 살짝 놓고 잡아당기면 이렇게 양옆으로 수가 일자로 나옵니다. 그러면 요 밑에 실 고리를 잡아주고요. 다시 왼쪽으로 바늘 보내고 실을 동그랗게 잡아주고요. 오른쪽으로 바늘을 넣고 고리 사이에 바늘을 빼서 이렇게 양쪽으로 일자가 나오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잡아주고요. 이파리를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가면서 이 방법을 계속 하면 됩니다. leaf stitch를 잡아줄 때 잡아주는 이 고리의 간격이 길으면 왼쪽에 나오는 이 간격도 이 간격만큼 맞춰서 수를 놓게 되면 잎이 촘촘하지 않고 약간 헐렁한 잎이 나옵니다. 지금 저는 간격을 촘촘하게 놓고 있어서 잎을 표현하잖아요. 이 간격을 맞춰서 옆으로 밑으로 내려오는 스티치 간격을 맞춰주면 이렇게 이파리가 예쁜 모양으로 잡힙니다.
leaf stitch로 예쁜 ip사귀를 만들었습니다. 간격을 느슨하게 놔보도록 할게요. 처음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똑같이 하고요. 왼쪽 바늘 빼고 실을 밑으로 고리 모양을 만들고 오른쪽으로 가고서 실을 빼줍니다. 이 간격을 제가 조금 길게 잡겠습니다. 왼쪽보다 길게 잡았죠? 그럼 요 땀 간격도 이 간격만큼 더 많이 내려와서 놓겠습니다. 간격을 길게 길게 놔줘서 수도 빨리 끝나고 잎도 시원시원하게 나옵니다. 같은 leaf stitch인데 잎맥 간격을 길게 해서 놓은 것과 촘촘하게 놓은 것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놔도 예쁜 ip사귀가 나오고요. 이렇게 놓으면 촘촘하고 정갈한 ip사귀가 나옵니다. leaf stitch였습니다.